안녕하십니까. 무작정 약초산행입니다. 아, 제가 이제 세 시가 가까이 다 됐습니다. 아, 이제 나가는 길에 또 오전에 산행해서 아무것도 또 영상에 담을 어, 위치라든지 또 좋은 게 없어서 아, 저쪽 지금 해가 비추는 부분에 아, 절로 길이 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 계곡 따라 이렇게 올라가다가 또 이쪽 능선이 아주 형성이 잘 됐습니다. 지금 이제 해가 저렇게 아, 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하루 중에 이제 힘들어도 또 이런 지역을 보면은 어, 위로 바로 올라가는 것보다가는 또 이쪽을 한번 훑어보고 마지막으로 간다 싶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건너오니까 진짜로 어린 삼구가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풀도 또 많이 자랐고 또 큰 풀들도 있고 이렇습니다만, 아, 이쪽에도 또 하나가 있네요. 여기도 하나가 있고. 이제 이 능선이 이제 이런 데가 자생지로 아주 적합합니다. 토질도 그렇고 또 나무도 어느 정도 해를 가려주고, 또 저 위쪽에는 지금 풀이 없는 쪽에는 아, 산삼이 붙기가 힘듭니다. 그러나 이제 벌써 쭉 이렇게 내려오면은 요 풀도 자풀도 있고 이런 지역에 어, 산삼이 있을 가능성이 많아 가지고 제가 저쪽으로 올라가다가 이쪽을 한번 살펴본다고 이렇게 살펴보다가 하나를 봤습니다. 또 풀 속에 이렇게 있는지 어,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그래도 보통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이제 자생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경사가 이렇게 돼 있고 또 여기하고 경계락 하는 부분이 이 지역을 말합니다. 여기는 경사가 또 많이 돼 있고 나무가 어느 정도 있고 좀 뚝 떨어지는 부분에, 그러니까 좀 여기는 높고 이 나무 위에서 새들이 멀리 보면서 배설할 가능성이 많습니다. 인삼 재배 지역 그런 쪽에 가면은.
요 조금 이제, 어, 낙엽이 저쪽에 있다가 만약에 낙엽이 이쪽으로 많이 쓸리 내려오고 이러면은 부엽토가 막 쌓여 있으면은 삼이 견디지는 또 못합니다. 어느 정도 흙이 보이면서 이런 지역이 아주 좋은 지역입니다. 여기서 뭐 저쪽으로 지금 정면으로 제가 비추면은 저기는 이제 해가 들어오니까 남쪽이라 그러지만 여기에 삼이 있으면은 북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산삼을 찾고자 할 때는 무작정 다니는 것보다는 조금 자생지를 알고 다니셔야 산삼을 볼 확률이 아주 많습니다. 이제 이런 데는 이제 또 흔하기 때문에 또 전문가들이 다니면은 거의 뭐 사구 때 되면은 눈에 다 들어옵니다. 지금 어린, 에, 삼이 있으니까 그렇지, 키가 크고 저런 것도 한 이 년만 있으면은 이야, 여기, 여기도 보십시오. 이야, 예. 또 여기도 삼구대가 하나. 요거는 조금, 조금 좀 키는 좀 큽니다. 아, 요건 그래도 좀 나은 삼구대인데 가지에 떨어져 가지고 푹 수그러집니다. 아, 다른, 다른 요 맺혔습니다. 다른 이제 우리 맺혀 가지고 요 정도 같으면 이제, 어, 원래 딸은, 어, 작년에 딸을 달았든지 원래 또 달았든지 요러면 세력이 약해 가지고 요 씨는 발화가 잘 안 될 확률이 많습니다. 요대로 성장한다 하면 이제 내년 정도 되면은 사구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. 요 정도, 어, 입장이라든지 이래 크기를 보면은 그러면은 아, 내년에 세력을 받아 가지고 알을 달면은 이제 그게 씨가 돼가 좋은 산삼으로 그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. 첫 해나 둘째 해는 씨를 달아도 그건 발화될 확률이 적습니다.
저건 또 뭐. 아, 요, <laughs> 요 삼 맞지? 아, 참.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저 밑에 부분하고 또 다릅니다. 이런 거는 이제 키가 어, 아주 작지. 이런 거는 원래 딸 안 달았지. 이제 내년 되면은 어, 삼 구 되면 삼 구고 키가 좀 더 크면서 딸을 달고, 그 다음에 되면은 사 구 되면서 이제 씨가 이제 어느 정도 발화되는 씨로 그렇게 됩니다. 지금 뭐 풀이 더 커 가지고 보통 사람들은 잘 볼 수가 없습니다. 저는 뒷장만 봐도 알 수 있는 부분이, 아까 저 또랑 옆에 같은 경우는 바로 서 있는 게 아니고 어, 가지에 맞아 가지고 잎이 뒷부분을 보고 어느 정도 제가 삼이라는 걸 직감하고 이제 가지를 건드려 보니까 삼구삼이라 썼습니다. 이런데 보십시오. 저 위에는 풀이 거의 없으면서 자생지로는 이런 쪽이 아주 좋다. 아, 계곡은 아, 물 흐르는 것은 서북쪽으로 흐른다고 보면 됩니다. 지금 저 계곡이 보면은 서남쪽으로 계곡이 형성되면은 삼이 잘 못 견디지만서도 지금 보면은 어, 저 계곡이 서북쪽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런 쪽에는 자생지로 위치가 지금 이제 세 시가 이제 넘어갑니다. 아까 세 시가 좀 안 됐었는데 세 시가 넘어가고 있는데 이런 지역이 얼마나 좋습니까? 자리가 저 위에 하고 보면 하여튼 큰 거는 사람들 눈에 다 띄는 것 같습니다. 어, 하도 작으니까 사람들이 못 보고 한 것 같은데, 그래도 이래 놓으니까 오전 내에 못 보다가 오후 나가는 길에 이렇게 삼을 또 작아도 또 자생지로 이제 이렇게 영상에 담을 수 있어서 어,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저는 이제 어, 능선으로 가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